그래서 만약에 갭투자를 했는데 시장이나 이 아파트가 상승하지 않는다면 완전히 실패한 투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재개발 투자는 이제 구조적으로 갭투자보다 훨씬 작은 금액인 빌라를 사지만 실제로는 상승할 때는 아파트의 상승분을 같이 누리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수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가격이 전혀 상승하지 않더라도 매수 당시에 확보한 안전마진만큼은 최소 수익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구역만 잘 고르고 잘 잡는다면 이제 구조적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투자가 바로 재개발 투자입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갭투자와 재개발의 구조를 비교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갭투자는 일단 아파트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빌라에 투자를 하는 거고요. 이거는 아파트고 이건 빌라니까 완전 별개의 투자인 것처럼 많이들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 이 두 투자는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갭투자를 하든 재개발 투자를 하든 결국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목적은 뭐죠? 결국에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수익이에요. 결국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게 투자예요. 그래서 이 수익 구조 면에서 갭 투자와 재개발 투자는 상당 부분 수익성을 공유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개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 결정적인 차이 때문에 재개발 투자는 구조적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걸 지금부터 갭 투자와 비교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갭투자는 이제 현재 아파트에 투자를 한다는 거고요. 재개발은 이제 빌라에 투자를 하지만 미래에 아파트가 될 빌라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결국 이 두 상품의 가치는 모두 아파트의 가격에 연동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갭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굉장히 심플하죠. 갭투자는 너무너무 심플해요. 그냥 내가 샀던 그 아파트가 가격이 오르면 돈을 법니다. 너무 심플합니다. 다른 게 없어요. 반면에 재개발은 어떨까요? 재개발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돈을 벌게 됩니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거죠. 하지만 재개발은 심지어 이 시장의 시세와 아파트의 시세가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이건 또 무슨 소릴까요? 요거는 뒤에서 차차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투자의 리스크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파트 투자는 만약에 하락기가 오고 가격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상승하지 않는다면 이건 100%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재개발 투자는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 재개발의 구조를 실제 구역의 예시를 통해서 왜 재개발 투자가 구조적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대장 아파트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 대장 아파트 갭 투자를 할 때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대장 아파트인 이 아파트는요, 84의 매매가가 7억 7천인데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전세가는 지금 4억 5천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에 투자를 하려면 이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3억 2천만큼의 갭이 필요하겠죠. 바로 이만큼의 투자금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투자로 돈을 벌려면 결국엔 이 아파트의 매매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이 물건을 투자하고 한 5년 동안 시세가 30% 정도 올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 아파트는 이제 7억 7천에서 30% 상승시키면 한 10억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2030년이죠. 5년이 지나면 2030년에 이제 한 10억 정도가 되는 아파트가 될 거고요. 그럼 요 갭투자로 이 물건을 투자했던 사람은 이제 한 2억 3천 정도를 벌게 되고 72% 정도의 수익률이 나게 됩니다. 2억 3천을 3억 2천으로 나누면 72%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5년 동안 한 거니까 뭐 연평균 수익률로 치면 한 15% 정도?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일반인들 기준에서는 뭐 무난한 투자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뭐 괜찮은 성과죠. 그래도 2억 3천이라는 큰 돈을 벌었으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갭투자를 하는 건데요. 그러면 만약에 바로 이 옆에 재개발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과연 이 재개발이 옆에 있다고 했을 때 어떤 수익의 차이가 발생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봤던 이 아파트 바로 옆에 재개발 구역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 재개발 구역은 이제 이주를 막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2026년에 철거를 하고 2030년에 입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2030년식 아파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 2030년식 아파트는 과연 2030년에 입주를 할 때 예상 시세는 얼마 정도 될까요? 얼마짜리 아파트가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얘는 2030년식이고 얘는 2023년식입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7년 더 새 아파트가 들어오는 만큼 자연스럽게 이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재 이 아파트보다는 이 아파트가 더 비싼 금액을 형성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만약에 이 지금 현재 이 아파트가 가격이 하나도 안 오르고 7억 7천을 유지를 한다면 여기가 최소 조금은 더 비싸야 되니까 8억 이상의 가격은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아까 갭 투자를 할 때 우리가 한 30% 정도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30% 상승을 했을 때 10억 정도가 되는 거였는데요. 그럼 만약에 이 아파트가 10억이 됐다고 했을 때 이 대장 아파트는 얼마 정도가 될까요? 한번 예상해 보시겠어요? 12억, 12억, 12억. 굉장히 공격적이시네요. <laughs> 저는 12억까지 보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10억이라고 하면 그냥 저는 그냥 무난하게 최소 10억 5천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2030년에 이 재개발 아파트가 예상 가격을 정리를 해보면 만약 옆에 대장 아파트가 하나도 안 올랐다면 한 8억 1천 정도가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가 한 30%가 올랐다고 치면 얘가 10억이 될 거고 그때는 한 10억 5천 정도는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12억이 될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한 10억 5천 정도라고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미래 대장 아파트를 사오는데 그럼 얼마가 드는지 이 재개발 물건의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분담금이 비싸다, 뭐 공사비가 너무 비싸다 난리죠. 기사 보면 엄청나게 많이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뭐 재개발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처럼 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러면 그래서 지금 이거 사오면 얼마나 벌 수 있을지 그걸 한번 계산을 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요, 빌라가 2억 1천만 원이고요. 전세가가 지금 1억 정도 있는 매물이 있어서 한 갭이 1억 1천 정도라고 해볼게요. 바로 옆에 아까 이 아파트에 투자를 했을 때는 3억 3천이 들었는데 그거의 3분의 1 정도인 1억 1천만 원 정도밖에 들지 않습니다. 거의 3분의 1 정도죠. 일단 투자금 자체는 3분의 1밖에 안 돼서 굉장히 저렴한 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요걸 지금 우리가 2억 1천에 사오면 저렴하게 사오는 게 맞을까요? 이게 2030년에 뭐 좋게 생각을 하면 뭐 10억 5천, 뭐 12억까지 될 수 있다고 기대하는 이 아파트를 우리는 진짜 얼마를 주고 이 아파트를 사오게 되는 걸까요? 이걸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감정가랑 조합원 분양가를 통해서 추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빌라는 감정가가 한 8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 빌라 자체는 8천만 원짜리 가치인 빌라인 거고요. 이걸 재개발 구역에서 8천만 원으로 인정해준다는 그런 얘기인데, 우리가 이 매물을 2억 1천만 원에 사왔다는 얘기는 8천짜리를 2억 1천만 원에 사왔다는 거죠. 그래서 1억 3천만큼의 프리미엄이 붙게 된 겁니다. 이 프리미엄을 조합원 분양가에 더해주면 우리가 이 아파트를 사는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니 여기에 총 매매가는 6억 7천이 되는 거고요. 요거를 이제 해석을 하면 이 2030년식 아파트를 우리는 6억 7천에 지금 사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잘 된다면 10억 5천이 될 아파트를 6억 7천에 사오는 거고요. 안 되더라도 8억 1천짜리 아파트를 6억 7천에 사오니까 최소 1억 3천에서 많이 벌면 뭐 3억 이상의 3억 8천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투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 기억할 건요. 일단 여기 3억 8천 자체가 수익이 굉장히 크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기는 우리가 투자금이 1억 1천밖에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익률 자체가 얘는 72%인데 같은 상승률을 봤을 때 얘는 345%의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올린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재개발의 첫 번째 매력입니다. 첫 번째 매력은 재개발은 갭투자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비슷하거나 더 큰 수익 구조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매력인 거고요. 두 번째 매력은요, 만약에요, 내가 예상치 못하게 2022년 같은 하락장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락장이 왔을 때 두 투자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갭투자는 기본적으로 일단 시장이 상승한다는 상승을 전제로 하는 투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을 하지 않는다면 벌 수 있는 돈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재산세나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갭투자를 했는데 시장이나 이 아파트가 상승하지 않는다면 완전히 실패한 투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반면에 재개발은 어떨까요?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시장이 상승을 하든 안 하든 여전히 이제 총 매매가 같은 경우는 6억 7천이고요. 그리고 준공 시세 역시 만약에 여기가 상승하지 않았더라도 여전히 8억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8억짜리 아파트를 6억 7천에 사오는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시장이 전혀 상승하지 않더라도 최소 1억 3천만큼은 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이제 안전마진이라고 하는 거고요.
시장이 전혀 상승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1억 3천이라고 한다면은 수익률이 100%가 넘습니다. 1억 1천을 넣고 1억 3천을 이제 수익을 본다는 것 자체가 이미 수익률이 100%가 넘기 때문에 아까 굉장히 성공한 투자였던 갭 투자의 30% 상승보다도 더 수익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요걸 안전마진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이제 안전마진을 적절하게 좀 많이 확보할수록 굉장히 안전하게 재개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 안전마진을 확실하게 이제 확보를 하는 게 이 재개발 투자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걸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재개발 투자는 이제 구조적으로 갭투자보다 훨씬 작은 금액인 빌라를 사지만 실제로는 상승할 때는 아파트의 상승분을 같이 누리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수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했던 그런 투자처럼 단순히 싸게 사와서 그 차익만큼 시세 차익을 취하는 구조가 아니라서 시세가 상승할 때는 주변 아파트의 가치에 연동이 되면서 훨씬 더 큰 수익을 누리게 되는 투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가격이 전혀 상승하지 않더라도 매수 당시에 확보한 안전마진만큼은 최소 수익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구역만 잘 고르고 잘 잡는다면 이제 구조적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투자가 바로 재개발 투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재개발 투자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확정된 미래의 수익을 내 시간을 들여서 현실로 만드는 투자가 바로 재개발 투자입니다. 반드시 시장이 상승을 하거나 아파트 가격이 올라야만 돈을 버는 게 아니라요. 하락을 해도 충분히 안전마진만큼은 돈을 벌 수가 있고요. 상승하면 그보다 훨씬 더 크게 벌 수 있는 투자, 거의 대박에 가까운 투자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재개발입니다. 재개발 투자가 너무 매력 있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구조를 활용해서 제가 실제로 투자했던 사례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